생활연구소플러스. 더 현명한 하루를 위해. 여러분, 밤에 누워서 한참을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고 또 새벽에 눈이 번쩍 떠져서 다시 잠을 이루기 힘든 경험 있으셨나요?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사실 불면증은 노화 때문만이 아니라 몸의 변화와 생활습관, 그리고 다른 질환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연구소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불면증의 원인과 꼭 알아야 할 관리 방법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런 흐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 호르몬 변화와 불면증. 2. 혈액순환과 신체 변화. 3. 스트레스와 정신건강. 4. 잘못된 생활습관. 5. 다른 질환과 연관된 불면증. 마지막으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잠 잘 오는 생활습관 보너스 팁 2가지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1. 호르몬 변화와 불면증.
저는 60대가 되면서 밤마다 자꾸 깨는 거예요. 예전엔 푹 잘 잤는데 요즘은 두세 시간 자고 나면 눈이 떠져서 다시 잠들기가 힘들더라고요. 낮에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한데 정작 밤에는 잠이 안 오니 너무 괴롭습니다.
나이가 들면 멜라토닌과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이 호르몬들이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데 부족하면 깊은 잠에 들기 힘들어지고 자주 깨게 됩니다. 특히 여성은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가 크기 때문에 불면증을 겪는 비율이 높습니다. 또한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자주 깨는 것도 특징입니다. 2. 혈액순환과 신체 변화.
저는 밤에 다리가 자꾸 저리고 쑤셔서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는데 병원에 갔더니 혈액순환 문제라고 하더군요. 다리가 근질거려서 몇 번이나 일어나 걷다 보면 새벽이 훌쩍 넘어갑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말초혈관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하지불안증후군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런 경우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라 혈액순환 문제를 개선해야 숙면이 가능합니다. 꾸준한 스트레칭, 가벼운 산책, 다리 올려주기 등도 수면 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3. 스트레스와 정신건강.
저는 자식 문제, 건강 걱정이 많다 보니 누우면 온갖 생각이 밀려와서 밤을 꼬박 새우는 날이 많아요. 괜히 불안하고 잠을 못 자니 다음 날 더 예민해져서 가족에게 화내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시니어 불면증은 단순히 몸의 변화뿐 아니라 우울증, 불안증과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잠을 방해하는 것이죠. 이때는 수면제보다는 정신적 긴장을 풀어주는 습관 관리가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단순히 마음의 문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로 수면 중에도 교감신경을 계속 자극해서 심장이 빨리 뛰거나 자주 깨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곧 숙면을 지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명상, 호흡 운동, 일기 쓰기 등이 마음을 안정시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4. 잘못된 생활 습관.
저는 저녁에 TV를 보다 보면 밤 12시가 훌쩍 넘어가요. 또 잠이 안 와서 소주 한두 잔 마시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술을 마시면 더 자주 깨서 새벽에 멍하니 있는 날이 많습니다.
사실 술은 수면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잠드는 속도는 빨라져도 깊은 잠을 방해하기 때문에 오히려 새벽에 자주 깨게 됩니다. 또한 늦은 시간까지 TV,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숙면을 방해합니다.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 역시 오후 늦게 섭취하면 불면증을 악화시킵니다. 5. 다른 질환과 연관된 불면증.
저는 밤마다 숨이 막히는 것 같아 깜짝 놀라서 깨곤 했어요. 가슴이 답답해서 두려움까지 생겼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수면 무호흡증이더라고요.
불면증은 때로는 수면 무호흡증, 갑상선 질환, 심장 질환 같은 기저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수면제나 차로 해결하려 하기보다 원인 질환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수면 중 호흡이 멈추거나 코골이가 심하다면 반드시 진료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지금부터는 실제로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보너스 팁 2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해도 밤마다 뒤척이는 불편을 줄이고 숙면을 돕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첫째, 취침 2시간 전 따뜻한 족욕. 많은 분들이 잠 안 올 땐 따뜻한 우유 한 잔은 알고 계시지만 족욕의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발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과 체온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미지근한 물에 15분 정도 담그면 체온이 서서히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뇌에 잘 준비가 됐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 과정에서 긴장된 근육이 이완되고 다리 저림이나 혈액순환 불편으로 잠을 방해받는 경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소금이나 라벤더 오일을 조금 넣어주면 근육 이완과 심리적 안정 효과가 더 커집니다. 족욕 후에는 반드시 발을 잘 닦고 양말을 가볍게 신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참고로 무릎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뜨거운 물보다 체온보다는 살짝 높은 온도가 더 안전합니다.
둘째, 낮 동안 햇볕 쬐기. 햇빛은 단순히 비타민 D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낮에 햇볕을 받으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세로토닌이 밤에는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즉, 낮에 얼마나 햇빛을 쬐느냐가 밤에 얼마나 깊이 잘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이죠. 가능하다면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사이 하루 20분 이상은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햇볕을 받으면 기분 전환에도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 개선 효과까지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햇볕을 쬐을 때는 모자나 얇은 긴팔로 피부를 보호하면 부담 없이 지속할 수 있습니다. 실내 생활이 많으신 분들은 창가에서라도 햇볕을 쬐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가지는 돈이 들지 않고 특별한 도구가 없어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하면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밤이 훨씬 편안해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상쾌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의 생활, 매일의 습관 속에 숨어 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도 사실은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작은 생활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나간다면 앞으로의 밤은 더 깊고 편안해지고 삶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불면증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